여러분 안녕하세요. 정형외과 의사와 함께하는 척튜브입니다. 여러분, 어느 날 갑자기 젓가락질이 힘들어지고 비틀거리며 걷게 된다면 신체 부위 중 어디가 문제라는 생각이 드시나요? 어느 진료과에 내원해서 진료를 받아야 할까요? 이러한 증상의 원인 중 상당수가 척추의 문제에서 나타나는데요. 오늘 저와 국민건강보험일산병원 신재원 교수님이 이것을 주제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국민건강보험일산병원에서 근무하는 신재원입니다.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증상들이 나타나는 것을 들었을 때 일반적으로 제일 처음 생각나는 것이 뇌졸중 등의 뇌혈관 질환을 생각하실 수 있을 텐데요. 그와 함께 대표적으로 생각해야 할 것이 목 부위의 척수신경이 압박되어 발생하는 경추척수증도 함께 의심해 보아야 됩니다.
네. 목 디스크는 많이 들어봤어도 경추척수증은 생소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경추척수증은 어떠한 질환인가요?
경추척수증은 경추의 퇴행성 변화와 같은 문제로 전신으로 뻗어나가는 척수신경이 눌려서 발생하게 되는 질환입니다.
경추에 척수신경이 눌리게 된다면 그 이유로는 어떠한 것이 있을까요?
네, 척수 부위 신경압박이 나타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생각할 것이 선천적으로 척수신경이 지나가는 척추관이 좁은 경우에 경추척수증이 이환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중증 추간판탈출증이 있는 경우, 경추의 퇴행성 변화로 인하여서 척추관이 좁아지는 경우, 그리고 척추체 후방의 인대인 후종인대가 석회화되는 후종인대 골화증 등을 주요한 원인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굉장히 많은 원인이 척수증을 일으킬 수 있네요. 경추척수증은 증상이 아주 서서히 진행되어서 보통은 인식하지 못하고 있다가 진단이 늦어지고 뇌졸중이나 단순 목 디스크로 오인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고 하는데요. 경추 척수증을 의심해야 하는 생활 속의 증상에는 어떠한 것이 있을까요?
네, 크게 손과 팔의 기능 저하와 다리 및 하체의 기능 저하로 나눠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경추 척수증이 상지와 하지 모두에 영향을 미쳐서 기능을 떨어뜨릴 수 있다는 말이네요. 구체적으로는 어떠한 것이 있을까요?
일단 손과 팔의 기능 저하로는 물건을 쉽게 놓치게 되고 글씨를 쓰기 힘들어지고 젓가락질이 어려워지거나 단추를 채우기 불편해지는 등의 손의 동작이 무뎌지고 힘이 떨어지는 증상을 보이게 됩니다. 그와 더불어서 다리와 하체의 기능 저하도 발생하게 되는데요. 걸을 때 걸음이 휘청거리는 보행장애가 생긴다거나 증상이 심하면은 대소변의 조절도 어려워질 수 있어요.
와, 굉장히 심각한 증상들이 발생하는데요. 이런 경추척수증을 자가진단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
네, 경추척수증의 자가진단 방법은 세 가지로 소개해 드릴 텐데요. 첫 번째로 손가락 탈출 사인으로 손가락을 편 상태에서 모으고 30초간 유지하며 기다려봅니다. 약지와 한지가 벌어지면서 구부러진다면 양성으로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최대한 빠른 속도로 주먹을 완전히 쥐었다가 펴는 것을 반복해서 10초에 20회 이상 시행할 수 없으면 경추척수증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걸어보는 건데요. 발을 이어서 일자로 보행해 볼 수 있는데요. 발 앞꿈치와 뒤꿈치를 붙여서 일직선으로 걸어서 10걸음 이상 걷기 힘들다면 경추척수증으로 인한 보행의 장애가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 그렇군요. 자가진단이 양성으로 나온다면 정형외과 진료를 받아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경추척수증은 보존적 치료로는 개선 가능성이 떨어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경추척수증의 자연경과를 보고한 대부분의 논문들에서는 자연 호전되는 경우는 많지 않으며 신경학적 이상이 지속되거나 천천히 나빠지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보고하였습니다.
네, 맞습니다. 경추척수증을 다른 질환으로 오인해서 엉뚱한 치료를 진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진단이 늦어지면은 심각한 신경 손상을 불러서 하반신 마비까지 진행될 수 있기 때문에 초기에 정확한 진단과 치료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교수님, 그렇다면 경추척수증은 진단이 되게 되면 거의 수술로 이어지게 되나요?
영상검사를 통한 척수 압박의 정도나 증상의 정도를 보고 수술적 치료를 결정하게 됩니다. 자기공명 검사를 비롯한 영상검사에서 척수 압박이 심한 소견이 나타나고 환자의 증상도 심하다고 한다면 병의 진행을 막기 위해서 수술적 치료가 불가피할 것입니다. 하지만은 경증이고 척수 압박이 심하지 않다면은 경과 관찰을 하여 보존적 치료를 하는 경우도 많으니 빠르고 정확한 진단이 우선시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진단이 되면 수술적 치료가 필요한 경우가 많다고 하셨는데 수술을 한다면 어떠한 수술을 하게 되나요? 시술이나 다른 치료는 안 되는 건가요?
경추 척수증에서는 시술이나 다른 치료를 하는 것보다는 수술을 하는 것이 중요한 치료법이 됩니다. 목에서 척수신경을 압박하고 있는 것을 제거하고 척수강을 넓혀주는 수술이 필요합니다. 수술 방법은 척수를 압박하는 요인이 무엇인지, 그리고 척수강의 앞쪽 또는 뒤쪽에 병변이 있는지, 그리고 척수를 누르는 곳이 여러 군데인지 등에 따라서 달라지게 됩니다. 최근에는 경추 수술에 대해서도 많은 발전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척추 수술이 두렵다는 이유로 너무 두려워하지만은 마시고 안심하게 치료받으시기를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슬라이드에서 두 명의 환자는 수술 전 경추의 압박이 심한 상태에서 경추 후궁 성형술을 시행하였고 이후에 척수 압박이 호전되고 척수강이 넓어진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네, 교수님. 그렇다면 이러한 무서운 질환인 경추척수증을 미리 예방하는 방법은 있을까요?
요즘 사람들이 하루 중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것이 바로 모니터, 스마트폰을 보는 일일 것입니다. 모니터나 스마트폰을 많이 보는 사람들은 목이 점점 앞으로 나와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일자목이나 거북목이 되기가 쉽습니다. 이러한 목의 형태는 퇴행성 변화를 유발하고 경추질환을 악화시킬 수 있는 원인이 될 수 있겠습니다. 이렇듯 좋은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고 주기적으로 스트레칭이나 운동을 통해서 경추 주변의 근육을 안정화시키고 주변 조직의 손상을 예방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네, 교수님 감사합니다. 말씀해 주신 대로 경추 척수증은 근력 약화로 인한 보행장애나 균형감각 및 지각 기능 장애가 수개월에서 수년에 걸쳐서 천천히 진행하기 때문에 환자 자신이 인지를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증상들이 있을 때는 척추정형외과에 내원해서 정확한 진단을 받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유익한 정보를 제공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정형외과 의사들이 함께하는 척추외과학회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면 더 좋은 정보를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